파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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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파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마인크래프트는 바로바로 두드려 맞아서 마크 깨기 뚜중! 일단은 나무를 하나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 하나 캤고요. 자, 여기 높이에서 떨어지면은 아야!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입으면은 인벤토리 안에 있는 아이템의 개수가 늘어납니다. 무한으로 말이죠. 야호! 빠하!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바로바로 곱하기 이가 계속된다는 사실. 자, 다음은 바로바로 팔 곱하기 이, 십육! <laughs> 나무 하나만 캐면은 무한으로 늘릴 수 있다는 사실. 빠르게 철이랑 다이아 찾으러 가야겠는데? 어, 잠깐, 자연동굴 발견. 어, 오케이, 석탄 하나 발견. <laughs> 자, 석탄 딱 하나만 캐주고요. 또 데미지 입으러 가야죠. 야호! 빠세요! <laughs> 유후! 어, 나 죽겠다. 잠깐만. 아, 필요할 생각 안 하고 있었다. 일단 식량부터 빠르게 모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죽어라, 죽어라. 오케이. 아, 생각해보니까 닭을 이렇게 잡을 필요가 없잖아. 자, 식량도 딱 하나만 얻어주면은 계속해서 무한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laughs> 계속 늘릴 수 있다고! 야, 뭐야, 깜짝이야! <laughs> 뭐야! 아, 미친. 아니, 목재 왜 이렇게 많아? 미친. 잠깐만. 어, 이러면 곤란한데. 야, 오케이. 닭고기 육십사 개. <laughs> 어, 식량 걱정 없겠다, 그쵸? 자, 이제 바로 밑으로 가가지고 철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철 찾으러 가자! 어, 드디어 철 나왔다. 오케이. 자, 철 딱 하나만 캐주고요. 철 하나 바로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철 하나 구웠고, 바로 피달러 가자. 가자! 유후! 어, 잠깐, 여러분들 잠깐 좋은 생각 났어요. 계속 높은 곳에 떨어지는 거 귀찮으니까 라이터를 하나 만드는 겁니다. <laughs> 이거지. 파이어! 유후! <laughs> 유후! 오케이, 됐어. 철 충분해. 자, 바로 철새 맞춰줄게요. 또동또동. 오케이, 철새 완성! 어, 너무 쉬운데 오늘 게임. 딱 하나씩만 얻으면 되기 때문에 다 필요 없어. 자, 이런 것도 서버 터질 수 있기 때문에 다 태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지켜야 돼. 됐어. 이제 이것만 있으면 돼. 아, 맞다. 저기 아까 금 있었지. 일단 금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금 개많다 여기. 하지만 나한테 하나만 있으면 된다는 사실. 얘들아, 좀 죽어. 아, 잠깐만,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잘못 설치했어. 아, 잠깐만요. 아, 우엑 우엑. 야, 방패 몇 개야 이거? 방패도 백이십칠 개. 야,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입고 있는 것까지 늘어나냐고. 씨. <laughs> 아니, 뭐야 미친. 자, 금 하나 캐주고 금을 일단 하나 구워줄게요. 오케이, 금 하나 딱 구웠고 파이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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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뜨거워. 어, 나 죽을 뻔했어. 오케이, 금 백이십칠 개. <laughs> 자, 이제 다이아만 찾으면 게임 끝납니다. 다이아 찾으러 가자. 오, 다이아다. 오, 예하. 이거네. 자, 다이아 딱 하나만 캐면 되지롱. 너네 다 필요 없어. 꺼져. 자, 바로 파티 타임 즐겨볼까요? 파이어! 야하! 아, 아, 어, 아파요. 아, 오케이. 다이아 백이십칠 개. 이거지, 이거지. 다이아로 다 바꿔줄게요. 오케이, 다이아 가자. 다이아 풀 세트 완성. 너무 사기인데? 지금 시작한 지 이십 분밖에 안 됐는데 이게 뭐야? 용암호수 찾아서 이제 지옥 가자. 어, 어디서 용암 소리 들리는데? 여기 근처에 용암 있는데?
오케이, 용암호수 찾았다. 와, 협곡입니다. 바로 여기다 지옥문 만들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파밍 필요 없죠? overworld에서. <laughs> 자, 여기서 딱 하나만 캐주고. 오케이, 됐어. 야호! 어, 으. 오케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했어. 자, 흑요석 백이십칠 개 모았습니다. 가자! 오케이, 지옥문 완성. 지옥으로 가자! 어, 너무 신나는데 오늘? <laughs> 와, 엔더맨 수영이다. <laughs> 자, 엔더구슬 바로 얻도록 하겠습니다. 개꿀. 아! 아이, 깜짝이야. <laughs> 어, 깜짝 놀랐네. 야, 더맨아, 잠깐만. 너 재밌는 거 태워줄게 내가. 근데 이제 이거 타라. 그렇지! <laughs> 뭘 화내고 있어 이 자식이. 미쳐가지고. 구슬이나 내놔. 그렇지! 구슬 나왔다. 구슬 상태 왜 이래 이거. 어, 어, 구슬아 괜찮니? 많이 놀랬니? 자, 이제 파티 시작입니다. 파이어! 유후! 야호! 우후! 야호! <laughs> 유후! 오케이! 엔더구슬 백이십칠 개 좋았어. 자, 이제 요새만 찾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게임 빨리 끝나겠는데? 어떡하지? 어, 혐스타이? 죽어라 이 자식아! <laughs> 혐스트 따위도 두렵지 않지. 어, 잠깐만. 야, 자, 이거 막아도 막아도 뱉어내? 잠깐만. <laughs> 야! 아니, 때리지 마. 아니, 막는 것도 이게 데미지를 안 입었는데도 뱉어내네. 어이가 없네. 빨리 요새부터 찾을게요. 어, 오케이, 요새 발견. 그렇지. <laughs> 블레이즈 막대기 딱 하나만 얻으면 됩니다. 어, 블레이즈 발견. 안녕 블레. 아, 쏘지 마세요. 아! 어, 맞으면 안 돼. 안녕 블레이즈야. 나한테 막대기를 주렴. 그렇지, 막대기 하나 나왔다. 오케이, 게임 끝났습니다. 우후! 야호! 야호! 우후! 오케이, 블레이즈 막대기 백이십칠 개. <laughs> 여러분들 이대로 가면 심심하니까 고대잔에 한번 찾아볼까요? 절대 분량을 위해서 찾는 거 아닙니다. 과연 고대잔에 찾을 수 있을지. 가자! 고대잔을 찾자. 아, 그냥 고대잔에 찾지 말까? <laughs> 아, 이거 후회할 것 같은데 고대잔에 찾는 거.
A few minutes later.
말이 안 되는 거유. 오, 고대잔 찾았다. <laughs> 와, 이제 포기할까 생각했는데. 오케이, 바로 캐주도록 할게요. 와, 나 포기하려던 순간에 딱 이렇게 하나가 나왔어. 레전드. <laughs> 사랑의 고대잔을 바로 고대잔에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야. 우후, 오케이. 아야, 아, 아, 죽으면 안 돼. 피치야, 피치야. 오. 오, 좀만 더 맞았으면 죽을 뻔했다. 고대잔 백이십칠 개 좋았어. 오케이, 이제 집에 가자. 가자, overworld로. 모든 걸 다 얻었다. 오케이, 나왔습니다. 어, 이거 어디야? 오, 오케이, 동굴에서 나왔고 고대잔을 바로 구워주도록 할게요. 대장장이 작업대 하나 만들어주고. 오케이, 좋아 좋아. <laughs> 파편 개 많고요. 자, 이거를 파편이랑 금을 합쳐서 netherite 주기를 엄청 많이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개 나와라. 오케이, netherite 주기 열두 개 나왔고, 자, 바로 업그레이드 들어갑니다. 와, netherite까지 가네. 오케이, 장착! 자네로 날 감싸줘! 오케이, 좋아. 도구까지 다 바꿨습니다. 엔더의 눈 좀 만들어줄게요. 오케이, 엔더의 눈 육십사 개 좋았어. netherite 세트 백이십칠 개 가자! 유후! 우후! 우후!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됐다. <laughs> 아름답다. 백이십칠 개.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더 육십 찾으러 가자! <laughs> 여기! 어, 여기다! 오케이, 찾았습니다. 가자! 나왔다! 아, 깜짝이야! <laughs> 아! <laughs> 아파 creeper야 깜짝이야. 오, 개놀랐네. 씨, creeper 뒤에 나서 개놀랐네. 자, 엔더 포탈 한번 찾아봅시다. 어, 여기 잠깐만. 여기 좋은 인챈트 거리가 있을라나? 상자를 털어보자고. 오, 보호 쓰리 빠른 장전 살충 뽀까지. 아주 좋은데? 일단 저 위에 있는 상자를 털어볼게요. 과연? 오! 오! 날카로움 쓰리 보호 봐라. 효율 사 밀치기 이 레전드인데? 자, 뭘 하나 만들어주고 땡! 자, 바로 업그레이드 들어갑니다. 도끼 올인 간다! 도끼야 더 강해져라. 그렇지. 오케이. 자, 여기 엔더 포탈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때리지마 제발. 아! 때리지 말라고! 아, 이게 방패로 막아도 아이템을 뱉어내가지고 이게 개빡치네. <laughs> 일단 좀 태울게요. 아, 서버 터질라 그래. 서버 터지겠어 이제. 아니, netherite는 아, 이게 안 돼. 안 타. netherite가 안 타서 큰일이야. 어, 찾았다. 그렇지. 오케이, 엔더 포탈 찾았습니다. 때리지 말라고 자식아. 좀플레 꺼져 이씨. 아, 안돼. 제발 좀플레야. 어딨어 좀플레. 어씨, 아이템 때문에 좀플레가 안 보여. 이게 뭐야. <laughs> 아씨, 좀플레 때문에 씨. 어, 정신없어. 가자, 엔더드래곤 잡으러. 오케이. 자, 왔습니다. 자, 이제 다 터트려. 가자. 시작이다. 쏙. 그렇지. 왜 저거 안 터져? 아, 아! 안 돼! <laughs> 잠깐만. 아, 야. 아, 뭐야. 어, 뭐야. 죽었는데 아이템이 그대로 있습니다. 뭐야. <laughs> 무한 아이템이야. 자, 인챈트된 netherite 도끼 간다! 죽어라! 두루가이! 어딨어? 머리가 안 보이지만 그냥 때려! 데미지 미쳤! 아, 이게! 야, 이걸 도망가냐? 하지만 나한테 화살이 있다? 널 절대 놓치지 않아! 그렇지! <laughs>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두드려 맞아서 마크를 깨봤습니다. 자, 마지막에 두드려 맞으면서 끝내는 게 재밌겠죠? 야, 얘들아, 나 때려라! 나 뚜깝 해줘! 나 맞는 게 좋아, 나는! 아! 응? 아, 맞는 거 너무 좋아! 맞는 거 너무 좋아!